안녕하세요, 고미리레입니다. 방금 제 신라 모노그램에서 호이아나 호텔 앤 스위트 제 스위트 ocean view 객실로 체크인했습니다. 객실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 구조가 정말 좋아요. 이렇게 보면 이쪽에 소파, 안쪽으로는 이제 욕실이 있죠. 여기는 지금 티비를 보고 계시고요. 오늘 십육 년 만에 가장 강력한 태풍, 태풍 노루가 다낭에 와서 모두 긴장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부디 아무 피해 없이 지나갔으면 좋겠네요. 이 안쪽으로 보시면 이제 이것도 원래 밖에 있어야 되는 그 소-, 어, 테이블과 이제 의자인데 태풍으로 인해서 다 안쪽으로 옮겨져 있는 모습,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. 음, 그리고 여기는 트윈 베드고요. 이 안쪽으로도 티비가 따로 있어요. 그 안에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있고, 이제 욕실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. 이 안쪽으로도 또, 어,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